문제는 단권 변압기 급전 방식의 구성과 특징에 대해 설명하시오라는 문제이고, 단권 변압기 실무적으로는 AT 급전 계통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교류 전기철도에 있어서 AT 급전 방식과 BT 급전 방식이 있는데, 즉 단권 변압기를 이용하는 방식과 흡상 변압기를 이용하는 방식, 크게 교류 급전 계통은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고, 단권 변압기 AT 급전 계통을 설명하는 데는 그림을 좀 두 가지로 그려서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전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보여주면 되고, 두 번째 그림에서는 실제 전철 변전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급전 계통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두 가지로 좀 그림을 나눠서 설명해 주면 되고, 첫 번째는 공급 계통의 구성 및 전류 흐름인데, 단권 변압기 AT 급전 계통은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단권 변압기를 선로에 병렬로 연결을 해서 구성하는 거고, 변전소에도 당연히 이렇게 AT 변압기가 있고 단권 변압기가 있고, 이 전단에는 우리가 스코트 변압기가 있습니다. 스코트 변압기가 있어서 스코트 변압기 2차 측은 우리가 M상 또는 M상과 T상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M상과 T상으로부터 공급되는 전력이 AT 변압기를 거쳐서 단권 변압기를 거쳐서 전차선에 공급이 되는 형태이고, 급전 전압은 단권 변압기가 이렇게 있으면, 이 급전 전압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급전 전압은 5만 볼트이고, 전차선에 공급되는 전차선 전압은 25,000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급전 전압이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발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류의 흐름은 전동차를 기준으로 좀 이해를 하면 이해하기가 좀 수월한데, 이 전동차의 판터그래프 쪽으로 당연히 전류가 흘러 들어갈 것이고, 이 흘러 들어간 전류의 흐름이 이렇게 두 가지 경로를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단권 변압기가 지금 여기에도 단권 변압기가 있고 여기에도 단권 변압기가 있는데, 단권 변압기 2차 측이 지금 여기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2차 측으로 경로를 경유해야 되니까 판타그래프로부터 흘러나간 전류가 이게 지금 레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일을 타고 단권 변압기로 2차 측으로 다시 올라가서 이렇게 단권 변압기 2차 측은 전류 흐름이 형성이 되고, 또 이쪽에도 지금 단권 변압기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전류 흐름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판테그래프를 통해서 레일로 돌아오는 전류 흐름은 이렇게 두 가지 경로가 형성이 되고, 단권 변압기 1차 측, 단권 변압기 1차 측에 대한 전류 경로는 당연히 1차 측은 이 전체가 되는 거고 2차 측은 이 부분만이 2차 측이 되는 거니까 1차 측은 이렇게 되는 것이고, 또 이쪽 변압기에도 2차 측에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 변압기 1차 측에도 전류가 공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흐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2차 전류의 흐름은 크게 이거와 이거 루프가 형성이 되는 거고, 1차 측은 요렇게 한 루프와 요렇게 한 루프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압이 높아서 전류가 작기 때문에 통신선 유도장애가 경감되는 부분도 있고, 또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전류의 방향이 지금 분산이 되는 것이죠. 전류의 방향이 분산도 되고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와 또 이쪽으로 흐르는 전류는 서로 상쇄가 되기 때문에 통신선 유도장애가 경감이 될 수 있다라는 이유가 이런 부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론적인 전류의 흐름을 보여주는 거고, 이제 실제 AT 급전 계통에서의 전체 공급 계통은 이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변전소가 먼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급전 구분소라는 것이 있고, 섹션 포스트인 거죠. 그리고 보조 급전 구분소라는 SSP라는 것, 이 세 가지로 크게 구성이 되는 거고, 먼저 변전소에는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스코트 변압기가 있고, 여기에 2차 측에 스코트 변압기 2차 측은 우리가 M상과 T상이라고 표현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스코트 변압기 2차 측에 다시 단권 변압기가 물려서 전차선에 전력이 공급이 되는 형태이고, 스코트 변압기가 어떻게 전류 흐름이 되고 단권 변압기가 어떻게 전류 흐름이 되는지는 어떤 원리인지는 변압기 파트를 참조하시면 되고, 여기서는 전체 급전 계통 측면에서 설명을 하면 먼저 당연히 변전소가 구성이 돼야 될 것이고, 그 다음은 급전 구분소라는 것이 있는데, 이 급전 구분소는 이 그림에서 보이는 이 부분이 우리가 뉴트럴 섹션이라고 부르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뉴트럴 섹션은 이와 같이 표현도 하고, 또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표시도 하는데, 이 표시의 의미는 한마디로 전차선이 절연되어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급전 구분소와 보조 급전 구분소의 차이는, 급전 구분소 같은 경우에는 전차선이 절연이 되어 있고, 보조 급전 구분소 같은 경우에는 전차선이 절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어 섹션이라고 부르고, 급전 구분소 같은 경우에는 뉴트럴 섹션이라고 부르는데, 에어 섹션 같은 경우에는 전차선을 위에서 바라보게 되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전차선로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이 방향에서 쳐다보게 되면 전차선은 당연히 무한정 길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전차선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정 구간마다 전차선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판터그래프가 위에서 보면 이렇게 있고, 이것이 열차 주행 방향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쭉 달리다 보면 이 시점에 오면 열차의 진행 방향이 이렇다라고 했을 때 이쪽 방면에 있는 급전 계통과 이쪽 방면에 있는 급전 계통이 서로 이렇게 판터그래프에서 서로 연결이 되는, 단락이 되는 형태죠. 그래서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급전구분소, 즉 절연이 되어 있지 않는 것이 급전구분소이고 보조급전구분소이고, 급전구분소 같은 경우에는 전차선이 이렇게 아예 FRP라는 절연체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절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판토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열차 진행 방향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판토그래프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절연 구간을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판토그래프의 전력 공급이 ON에서 off로, 여기서는 ON이었는데 여기까지는 ON이었는데 여기를 들어오게 되면 이제 off가 되고 다시 여기를 들어가면서 ON이 되는 형태를 나타내는 것이, 물론 판토그래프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쪽에서 또 급전은 되고 있지만 어쨌든 요 구간만을 놓고 보면 전력이 차단됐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 급전 구분소이고, 그렇지 않은 것이 보조 급전 구분소이고, 이렇게 급전 구분소니 보조 급전 구분소를 두는 이유는 유지보수라든가 운영에 있어서 탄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쪽에 변전소에 변압기가 고장났다든가 GIS가 고장났다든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변전소에서 이쪽 지금 구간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 공급을 못하게 되니까 여기를 차단기를 투입시켜서 이쪽 변전소에서 이 전체 구간을 커버할 수 있게끔 하는 개념으로 설치하는 것이 급전구분소 또 보조급전 구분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징인데, 특징은 전력 공급 측면 특징 요거 하나만 적어줘도 되는데, 뭐 경우에 따라서 분량을 좀 충분히 늘려야 될 경우에는 전력 공급 측면과 단권 변압기를 사용함에 따른 특징 두 가지 정도로 좀 구분해서 서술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권 변압기를 사용함에 따른 특징은 단권 변압기 파트에서 했던 거 요 부분을 그대로 갖고 와서 적어주면 되는 거고, 전력 공급 측면에서는 급전 전압이 5만 볼트이고 전차선 전압이 25,000 볼트이기 때문에 당연히 급전 전압이 높기 때문에 전압 변동률이라든가 전력 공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훨씬 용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설명이 다 여기에 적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급전 전압이 차량 공급 전압의 2배라는 얘기는 전차선 전압은 25,000인데 급전 계통은 5만 볼트이기 때문에 2배로 높기 때문에 당연히 전압 강하율이 작고 큰 전력을 공급을 가능을 하고, 송전선의 굵기가 가늘어지니까 급전 측면에서 유리하고, 그 다음에 절연 레벨을 2분의 1로 경감할 수 있는 것이죠. 급전 전압은 5만 볼트인데 전차선 전압은 25,000볼트이기 때문에 절연 레벨 경감할 수 있다는 것이고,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AT 양쪽으로 흡상이 되기 때문에 통신선 유도 전압 자체가 높아서 전류가 작으니까 통신선 유도 장애가 작은 것도 있지만, 또 흡상되는 것이 양쪽 변압기로 흡상되기 때문에 전류가 상쇄되는 부분이 있어서 통신선 유도 장애 경감할 수 있고, BT 급전과 같은 섹션이 불필요해서 고속 운전이 가능하다라는 것인데, 바로 뒷문제가 BT 급전 방식인데, BT 급전 방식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전차선로가 구성이 돼서 전동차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여기에 이 절연 구간을 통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절연 구간이 흡상 변압기 있는 개소마다 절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절연 구간이 있는 개소는 항상 여기에서 아크가 발생을 하고 하기 때문에 고속 운전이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다 AT 급전 계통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BT 급전에서 필요한 요런 절연 섹션이 없기 때문에 고속 운전이 가능하다는 것이고, 당연히 또 전차선에 공급되는 전압 변동이 작다라는 것이고, 전류가 작기 때문에 집전상의 문제가 작다. 즉 판토그래프라든가 이런 것들의 집전 용량 같은 것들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AT 급전 방식과 BT 급전 방식을 좀 비교표를 하나 해주면 되고, 급전 전압은 둘 다 BT 급전 방식 경우 같은 경우에는 25,000볼트인데 AT 급전 같은 경우에는 급전 전압은 50,000볼트, 그 다음에 전차선 공급 전압은 25,000볼트로 이렇게 나눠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압이 높은 만큼 당연히 급전 거리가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급전 거리가 늘어난다는 것은 변전소를 이 간격마다 하나씩 설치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변전소라든가 급전 구분소 같은 것들을 이 간격마다 하나씩 설치를 할 수 있다라기 때문에 건설비 같은 것들이 줄어드는 유리한 점이 있는 거고, 부스터 섹션은 당연히 BT 급전 방식에서는 필요하고 AT 급전 방식에서는 불필요하고, 부스터 섹션에서의 아크는 BT 급전 방식은 부스터 급전 방식은 당연히 부스터 섹션이 있기 때문에 발생을 하고 AT 급전 방식에서는 발생하지가 않고, 급전 전압이 높기 때문에 전압 강하가 당연히 AT가 작게 되는 것이죠. 대신에 전류 경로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봤듯이 좀 복잡합니다. 전류 경로가 좀 복잡하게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회로 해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려운 점이 있고, 고장점 표정 같은 것들도 예를 들어서 고장점 표정이라는 것이 우리가 거리 계전기 문제를 가보면 거리 계전기하고 완전 동일한 원리입니다. 거리 계전기가 결국은 선로의 임피던스를 계산을 해서 단락 고장시 같은 경우에 원래 설정된 임피던스보다 작게 되면은 사고 전류로 판단하는 것인데, 이 거리 계전기하고 동일한 원리로 고장점 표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철도 같은 경우에는 전차선이 길게 연결이 되어 있고, 전동차가 이 레일을 타고 쭉 달리는 구조인데, 어떤 부분에서 예를 들어서 지락 사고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이 위치를 빨리 찾아내야지만 사고 복구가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고장점을 표정할 수 있는, 알아낼 수 있는 장치들이 구비가 되어 있고, 그런 고장점 표정 같은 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VT 급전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전류 경로가 단순하기 때문에 용이하고, AT 급전 방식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 전류 경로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좀 어렵다는 것이고, 경제성 같은 경우에는 급전 전압이 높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선로 용량이라든가 선로 굵기라든가 이런 걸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경제성 측면에서는 AT 급전 방식이 높고, 결론적으로 국내에서도 지금 최근에는 다 AT 급전 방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